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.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 하나.
누가 잘하는 사람이 마이크 들게. 마이크 들고.
다시 연습, 다시 한번 할게요. 다시 마지막 빨라지는 것부터 다시 들어갈게요.
좀 밝게 봐요, 밝게.
내일이라도 주님 만나며 잘해사 칭찬 받을 수 있게 예수님 따라 좁은 길 따라 진리 붙들고 난 살고 싶어라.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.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 하나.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. 주님 앞에서 순결한 신부로 흠도 없이 난 살고 싶어라. 연세중앙교회 청년 여러분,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예수님 따라 천국의 영원한 소망을 품고 우리 함께해요.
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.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 하나.